코미디언 중에 김병만을 달인이라는 옛날 코너에 있었죠. 달인. 그래서 뭐 보니까 뭐든지 아주 잘하더라고요. 우리 김병만. 예, 그리고 뭐 정글 탐험인가 뭐 하여튼 그런 데도 나오고 뭐 하여튼 그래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의 달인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도 해야 되지만 올바른 기도를 해야 되는데 어떤 것이 정말 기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일까? 그러니까 우리가 세리와 이 바리새인의 기도 차이를 잘 알죠. 우리가 바리새인들은 기도를 유창하게 잘했습니다. 근데 진실함이 부족했어요. 세리는 유창함은 없었지만 네, 그의 마음은 진실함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유창하고 화려한 어떤 우리의 미사를 통해서 자, 우리가 기도를 세련되게 잘하는 걸 원하시지는 않으세요. 근데 우리는 자꾸 기도를 세련되게 하고 멋있게 하려고 그러고 사람들이 듣기에 좋아 보이는 기도를 하려고 그러지만 우리 기도는 하나님과 호흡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합니다. 여러분, 누가 대화할 때 멋있게 하려고 합니까? 그 대화는 진정성이 있어야 되고 진실해야 되고 정직해야 되잖아요. 똑같아요. 하나님과 기도는요, 뭔가 내가 구하는 것을 목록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어떤 뭐 결제 라인보다는 더 중요한 사실은 기도는 하나님과 나의 인격적인 대화가 먼저 우선돼야 됩니다. 맨날 하나님과 나의 인격적인 관계가 없고 내가 기도하는 구하는 것만 계속 뭐 그냥 주구장창 구한다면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하게 주셔서 응답해 주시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가 있고 여러분 보좌를 두드리는 기도가 있는 반면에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은 믿음 없이 드려지는 형식적 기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완전 알게 되어지죠. 근데 그러면은 우리 신구약을 통틀어서 가장 기도를 응답을 하나님의 기도를 응답받았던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그렇죠? 열왕기상 18장에서도 보면은 정말 하늘의 거룩한 불이 그 갈멜산에 내려오고 우리가 3년 반 동안 비가 없었지만 그의 기도를 통해서 비가 내려지는. 생각해 보세요. 비가 3년 반 동안 나라에 없었는데 어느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그 비가 내려진다는 것. 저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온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들은요 정치인이 사실 아니에요.
이 교육 환경과 이 세대를 일으켜 세운 사람들은 교육열도 아닙니다. 우리 기도의 열망입니다. 기도의 열정입니다. 사실은. 열방을 변화시키고 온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큰 능력은 기도와 무릎 꿇고 눈물 흘리고 기도하는 어머님들의 기도. 그런 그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또 하나님의, 그래서 오늘 보면은 여기 가장 우리 능력 있는 기도의 첫째 조건은 첫째 진실함이에요. 진실함. 진실함. 그 기도가 얼마큼 진실한가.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믿음이죠. 믿음의 기도는, 그래서 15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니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의 그 부흥의 현장 가잖아요. 그냥 부흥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항상 보면 우리가 보면은 우리 20세기에 이제 부흥이, 위대한 부흥이 있었고 19세기에도 위대한 부흥이 있었습니다. 18세기에도 위대한 부흥이 있었어요. 18세기, 특히 20세기 초도 그렇죠. 이반 로버츠죠. 이반 로버츠에 의한 웨일즈 부흥도 10년 동안 이반 로버츠가 기도해. 10년 동안 부흥을 달라고. 10년 동안. 그 다음에 1857년부터 1859년까지 미국에 부흥이 있었는데 기도의 부흥이 딴 게 아니었어요. 그때도 미국이 1857년부터 이때가 굉장히 그 어떤 그 뭐랄까요, 나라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제레미야 램피어라는 이런 화란 사람인데 이분이 그냥 기도 모임을 만들었어요. 야, 우리 기도하자. 나라는 이렇게 어렵고 경제도 어려운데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자. 그냥 기도 모임이. 근데 처음 모였는데 5, 6사람밖에 불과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다음 주는 또 한 20명 왔어요. 그 다음 주에 한 60명. 이게 뭐 한 달 만에 그냥 몇백 명이 온 거예요. 근데 이런 기도 모임이 전국적으로 수도 없이 만들어진 거예요. 기도 모임이. 그래서 그 2년 동안 하나님께 회심한 사람이 200만 명이 됐어요. 여러분, 지금 그 당시 200만 명은 지금의 2천만 명 정도 되죠. 인구 비율 따지면 2천만 명 된 거예요. 그때는 이렇게 인구 밀도가 높지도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항상 부흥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는요, 기도의 부흥을 먼저 주세요. 우리나라도 1907년도 부흥이 있었죠. 그 전에 화이트 맥켄이라는 여자 선교사님이 있었어요. 이분이 하도 우리나라에 정말 회심이 없으니까 마음이 안타깝고 그러니까 저녁 기도 모임을 만들어서 거기 초청했던 사람이 하디라는 선교사님이 하디.
네, 그분이 아마 토론토 의대를 아마 나오신 아주 유능한 사람인데 그 기도의 몸이 와가지고 뭐가 시작됐냐면 회개가 터져나온 거예요. 내가 조선 사람들을 쉽게 얘기하면 우습게 봤다 이거죠. 자기가 교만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사실은 그 백인 그렇잖아요. 그 문화적으로 또 문명적으로 발달된 그 당시에 토론토 의과대학을 나온 엘리트가 조선에 나왔으니 조선의 사람들이 하고 있는 또 우리가 있는 문화를 보면은 뭐 솔직히 세상 말로 비기하. 우리나라가 지금 어딜까요? 저런 그 훨씬 못한 나라, 방글라데시아, 죄송합니다. 이 방글라데시 이것을 또 보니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말 경제적인 수준이 낙후된 나라를 가보면 아 진짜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잖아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디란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 와보니까 아, 세상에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 정말 극동지역에 있는데, 자, 나라는 맨날 당파 싸움을 하고 있고, 그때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홍선대원군과 또 우리 이 시기에 당파 싸움이 극심한 때죠. 왜냐하면 쇄국 정책 때문에 나라의 문호를 서양 문물에 개방하지 않은 때였기 때문에 그렇게 또 이렇게 서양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시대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나라의 꼴은 말이 아니었어요. 국군이 쇠퇴한다고 얘기했죠. 뭐 일제 강점기가 막 들어가기 전이었으니까 더 그렇겠죠. 깨어있는 자도 없었고 깨어있을 필요도 못 느끼는 아주 나라가 어두운 시대. 근데 그때 이 나라를 대신 울 수 있는, 울어줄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선교사님들이었어요. 이 나라를 자기 나라 더 사랑해서 이 나라 조선을, 대한민국을, 이 조선을 하나님의 나라로 정말 세워달라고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고 회개했던. 그래서 그게 이제 1907년도 1월 13일인가요? 일명 널다리 교회죠. 나중에 장대현 교회로 변화됐는데 거기서 말씀 사경을 하면서 부흥이 촉발된 거예요. 거기에 그 당시에 길선주 장로님이라는 그분이 회개를 하면서 자기가 친구가 있었는데 친구가 죽으면서 자기한테 이제 재산을 맡긴 게 있었는데 재산 얼마를 이렇게 착복한 거예요. 그걸 이제 얘기하니까 막 나는 도둑놈입니다, 죄인입니다 그랬더니 막 눈물이 터지면서 그때 사경에 모였던 수백 명의 사람들이 앞에 나오면서 나는 대박을 속여서 팔았습니다. 푸주간인데 나는 저울을 속여서 팔았습니다. 막 사람들이 막 나는 뭐 이웃집 사람과 간음했습니다. 막 이런 회개가 막 터져 나오니까 어마어마한 부흥이요. 그 장대한 널다리 교회를 통해서 막 번져나가면서 원주, 개성, 뭐 마산 전국으로 부흥이 불길처럼 번져나간 게 바로 평양 대부흥, 평양 대부흥. 근데 그 널다리 교회 좀 전에 얘기했던 장대현 교회요. 지금 다 없어지고 거기 김일성 동상이 세워지는 거 아세요?
참, 그래서 북한이 왜 저런 꼴로 있냐면 이 하나님의 그 교회를 다 파괴해버렸어요. 김일성이가, 공산주의가. 그래서 공산주의가 세워진 나라를 보세요. 가난하잖아. 옛날 루마니아부터 시작해서 소련도 그렇죠. 헝가리 그렇죠. 옛날에 보면 동독, 서독이 있었지만 동독도 공산주의였었죠. 이상하게 공산주의가 세워진 나라는 다 가난하고 비참하고 그래요. 여러분 북한 보세요. 북한. 우리하고 뭐 북한하고 DNA가 똑같잖아요. 같은 민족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몇 개 나라의 하나가 지금 북한입니다. 의료시설이 낙후돼가지고 코로나인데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겠고 맨날 미사일만 폭폭 쏟아내고 있으니 뭐 할 일이 없으니 그렇죠. 뭐 특별히 할 게 없으니까 걔가 그러니까 뭐 안전봉 핵이나 붙들고 있으면 나라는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겠죠. 국민들은 다 죽어가고 굶어 죽어가도 뭐 그 일당들은 평양에 있는 사람들이 아마 안전하니까. 여러분, 예, 그 항상 그 나라의 부흥이 있기 전에는요, 기도의 모임이 먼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교회도 열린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 부흥은 두 가지로, 하나는 믿음을 통해서, 또 한 가지는 기도를 통해서 와요. 그러니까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 우리가 이 열린교회의 부흥을 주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하고, 근데 믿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기도만 하고 있으면 또 안 돼요. 그 내가 기도한 바를 믿음으로 삶으로 실천하는 게 전도입니다. 전도는 안 하고 기도만 막 한다. 그것도 우리가 실제적인 믿음이 없기 때문에 제가 기도 참 많이 하는 데를 많이 알죠. 근데 진짜 기도를 많이 하는 데는 어쨌든 나중에 부흥돼요, 진짜. 왜냐하면 일꾼들이 세워지더라고요. 일꾼들이 나중에는. 기도를 많이 하니까 일꾼이 세워지고 전도 일꾼이 세워지고 헌신자가 세워지면서 나중에 그들이 실제적인 믿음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면. 왜? 기도하면 마음이 깨트려지고 아버지 마음이 부어지고 아버지 사랑이 부어지고, 그래서 기도는 기적보다 은혜가 먼저 임해요. 근데 우리는 기적을 먼저 바라잖아요. 그래서 기도는 두 가지가 먼저 임해요. 하나는 평안과 하나는 은혜입니다. 그리고 진리에 대한 믿음의 확증이 먼저 내 안에 생겨지고, 그리고 네 번째 뭐냐면 내가 나를 깨뜨리는 기도가 되어져. 나중에는. 처음에는 간구하는 기도가 나중에는 깨뜨리는 기도로 이렇게 변해가죠. 처음에는 막 뭘 달랍니다. 자녀도 잘 달라 그러고 재정도 달라 그러고 아파트도 잘 되게 달라 그러고 기도하셨던 기도가 나중에 보면 아버지의 긍휼과 사랑이 부어지면 영혼에 대한 마음으로 옮겨집니다. 기도가. 그러니까 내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이게 성숙한 기도로 달라. 그때 기도가 비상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내 기도 중심으로 하기보다는 먼저 어떻습니까? 감사 기도하고 회개 기도하고, 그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마지막 내 기도하는 게 좋아요. 저도 대체적으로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중보 기도의 영이 임한 사람, 이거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기도가 중보 기도입니다. 왜? 대부분 사람의 기도가 한 5분 하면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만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보면은 누굽니까? 우리 이집사, 김집사, 우리 아내는 또 우리 김영 집사님, 하온이, 또 우리 문제 있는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보면 저는 성도를 전부를 위해 기도하니까 그분들만 다 전부를 위해 기도하도 30, 40분 좋게 넘어가니까요. 그러다가 어떤 때는 또 하나님이 몇 명을 계속 집중해 기도하게 하실 때도 있죠. 그래서 저는 나라를 기도를 위해서 빼먹지 않습니다. 정부를 위해서도 그렇고 이번 선거를 위해서도 기도해요. 누가 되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되라 기도하죠. 근데 이 기도는 항상 믿음의 기도, 그 다음에 진실한 기도, 세 번째 뭐냐면 절박한 기도가 돼야 됩니다. 절박한 기도. 근데 우리는 대부분 절박함이 없죠. 하나님은 우리 기도 속에서 정말 간절한가? E.M. 바운즈라는 사람이 있죠. 이 간절한 기도라는 책을 썼는데 이 기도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E.M. 바운즈입니다. E.M. 바운즈. 이 사람은 어딜 가나 기도해요. 항상 기도. 근데 기도의 사람이요. 이 기도의 사람은 왜 하나님의 부흥을 주시냐면 언젠가 어딘가요? 인도인가 어디서 이분이 선교를 하며 가는데, 예, 막 인도에 어떤 선교사님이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은 막 냉랭한 거예요. 아니 뭐 들어도 시큰둥하니까 E.M. 바운즈가 그 도시를 떠나지 않고 거기서 중보기도 한 겁니다. 간절하게 금식하며. 그래서 얼마 후에 그분이 집회하는 데 가서 E.M. 바운즈가 기도하는데 지금 하늘에 불이 내려와 진짜로. 거기 있는 사람이 회심하고 회개 역사가 나타나고 성령의 역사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교회의 부흥과 성령의 역사는 인간의 기교나 사실 인간의 수단으로 되지 않아요. 부흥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됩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 했죠. 갈멜산에 임했던 하나님의 거룩한 불이 하늘에서 나왔잖아요. 하늘에서. 이 세상에 있는 불은 우리가 만들었어요, 사실은. 근데 구약에 딱 두 번의 제단에, 번제단에 내려온 하나님의 거룩한 불과 갈멜산의 번제단을 태운 이 제단을 태운 이 불은요, 하나님이 직접 내신 거룩한 불이에요. 세상의 불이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주신 불이 있어요. 하나님 주신 불. 이게 뭐냐면 기도의 불이고 성령의 불이에요. 하나님 주신 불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스스로 만드는 불은요, 세속적인 불은, 세속적인 방법은 절대 부흥할 수 없습니다.
첫째는 모든 건 성령의 능력을 해야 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물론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지혜와 또 우리에게 주신 전략도 있죠. 성령께 주신. 그러나 부흥은 항상 기도와 진실한 기도, 절박한 기도, 믿음의 기도가 우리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이 믿음의 기도가 어떻게 해요? 이 나라를 변화시키고 이 믿음의 권세에 있는 기도가 이 교회를 쉽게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교회 가정을 세웁니다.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그냥 아유 주님 고쳐주시면 좋을게요. 여러분, 하나님, 물론 하나님은 아세요. 아, 내 자녀가 잘 된. 근데 얼마큼 절박합니까? 예수님께 십자가 죽으실 때 막 그 여인들이 우니까 뭐라고 했냐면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내 자녀를 울라 그랬잖아요. 그게 뭐냐면 우린 자녀를 위해서 울어야 돼요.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우는 사람들은요, 이 절박함과 통해 자복하며 기도하는 사람은 자녀를 반드시 도와줘요. 제가 아는 친한 이 여기 광명에 김현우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아들이 있는데 맨날 고등학교 때 있잖아요. 오토바이를 타가지고 맨날 그 이제 폭주족처럼 끌고 나가니까 거기는 사모님 너무 마음이 아프죠. 고등학교 때 학교는 안 가고 맨날 오토바이를 타고 돌아가니 참 위험도 하지만 정말 부모 입장에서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저 우리 예훈이가 한번 그러더라. 고등학교 때인가? 대학 이게 뭐야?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선가? 그러다가 오토바이 하나 사야겠다는 거 알바해가지고 얼마나 말렸는지 몰라요. 야, 예훈아, 너 오토바이 사면 첫째는 이거는 사고 났다 하면은 최소한 불구자 된다. 죽지 않은 불구자 된다. 절대 안 된다. 걸어다니는 게 더 낫다. 걸어다니는 게. 그래서 결국 안. <laughs> 근데 그 사모님이 순복음교회 사모님인데 저랑 맨날 몇 년, 한 4, 5년 동안 저랑 전도 같이 했어요. 그분도 자주 목요일마다. 근데 그분이 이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그 아들 때문에 너무 아파서 아들이 밤에 그렇게 밤에 갔다 나가면 새벽에 오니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마음이 아프죠. 그러니까는 그때 가면 이 사모님이 아들 방에 들어와서요, 그 이불을 베개를 감싸고 아들 위해서 눈물로 날마다 기도했대요. 어느 날 아들이 오토바이를 집어치우고 정말 그때부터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나와서 지금 아주 굉장히 좋은, 제가 그분이 아마 손해사정인가 됐어요. 손해사정인가. 손해사정. 결혼도 잘했어요. 저도요, 고등학교 때까지 제가 <laughs> 정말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학교 가면 <laughs> 왜 이렇게 내가 불의를 못 보는 거예요. 불의를.
그거보다 성격이 좀 강한 거죠. 맨날 싸움을 그렇다고 내가 막 그 싸움꾼도 아닌데도 조폭도 아닌데 내가 그렇게 싸움을 하고 다니는 거 제가. 그냥 지나가다가 못 보면 그 꼴을 못 봐 내가. 우리 친구도 나하고 다 싸우고 다니고 다 맞고 다녔어요 나한테. 예, 진짜 나는 그 중학교 때도 그런 거야. 막 반에 바뀌어가지고 좀 껄렁껄렁 나가면 그냥 거기서 그냥 찍고 <laughs> 무서운 게 없는 거야. 그냥 아, 왜 그랬는데 그때는 참 신기한데 무서운 게 진짜 내가 무서운 게 없어요. 누구하고 싸우는 게 있어서. 근데 고등학교 다니니까 1학년 때 진짜 제가 그때 회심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laughs> 마음이 그 신기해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그 마음이 오늘 확 들어오더라고요. 정말 그게 우리 어머님의 기도인 거예요. 기도. 그러니까는 김현수 집사님 딸을 위해서 울며 기도하세요. 그냥 기도하지 말고 울며 자복하며 하나님은 절박한 기도를 주세요. 절박한, 언젠간 들어주세요. 기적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가 잘 기도 안 해요. 자녀를 위해서 기도는 요청하는데 본인들은 기도 안 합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막 이런 문제가 있어요 라고 요청하는데 정작 본인들 삶을 보면 기도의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 저도 그래요. 기도 자리 없는데 기도는 해줘요. 근데 나도 절박하게 기도는 안 해요. 못하죠. 왜냐하면 본인들 절박하지 않은데 어떻게 삼자인 내가 목사지만 자, 정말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고 간절할 때 목사도 감동이 되는 거지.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왜 한나 기도를 응답하셨겠습니까? 절박하고 간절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절박한 거예요. 절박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감동이 되시라 사무엘을 주잖아요. 엘리야는 마지막으로 뭐냐면 여기 보면은 16절 보면 의인의 간구하는 역사, 의인의 간구는 역사한 힘이 많으리라 했잖아요. 의인의 간구. 그래서 이 의인이라, 여기서 의인한 것은 뭐 완전한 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율법적인 의도 아니고 여기 얘기하는 건 복음적인 의죠. 이 의는 하나님 은혜 안에 주어지고 그 다음에 이건 거짓이 없는 그런 마음, 거짓이 없는 믿음을 얘기합니다. 우리 사실은 하나님께 구할 때도 간사하고 두 마음 품을 때가 많아요. 그렇죠? 하나님 이렇게 하면 나 이렇게 할게요. 하나님과 딜하자는 거죠. 그건. 조건적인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십니다. 서원은 괜찮아요. 때로는 그렇죠. 하나님 하면 제 이렇게 하나님께 우리 보면은 창세기 28장인가요? 거기 보면은 야곱이 브엘세바 가면서 나를 여기까지 돌아오게 하시거든 하나님 저를 단을 쌓고 십일조를 드리겠나이다. 이런 건 하나님과 서원하는 거예요. 조건이 아니라. 조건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는 거지만 서원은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 자기 유익을 위하는 것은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이 의인은 뭐예요? 거짓이 없는 믿음. 두 번째, 순전한 마음. 세 번째, 어린아이 같은 단순함. 우리가 애들이 우리한테 뭐 유창하게 뭐 용을 화사하게 보잖아요. 예음이가 이제 <laughs> 내 방에 와가지고 의자 안 올려주면 그냥 발만 툭 군 거예요. 말을 못하니까 야, 발만 굴러요. 올려달라는 얘기 올려달라는 거. 하나님은 우리가 발만 굴러도 응답하세요. 진짜로. 와서 주여만 해도 응답하신다니까요. 근데 그것도 안 해요. 그것도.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거죠. 뭐 저도 그랬으니까 한때는. 기도하지 않는 인생은 그 인생 가운데 형통함이 없어요. 기도하지 않는 인생은 그 인생 가운데 회복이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요, 사람은 많지만 부흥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많은 게 부흥이 아닙니다. 영적 부흥은 하나님께 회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 교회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수평이동은 부흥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 나라 관점에 보면은 이 교회에서 10명 오고 저기에서 10명 왔고 저기 10명 부족하고 여기 10명 부족한데 이 세 교회를 합치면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laughs> 부흥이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의 나라는 침체된 영혼들이 그 영혼의 소성함을 입는 거고, 기도의 능력을 통해서 가정이 회복되고, 이 기도를 통해서 심령이 부흥되고, 꺼진 제단의 불이 타오르는 거고, 마른 뼈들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교회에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의 능력이 하나님의 탁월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회복이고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부흥은 겉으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망과 열정들이 회복되어집니다. 첫사랑이 회복되어집니다. 가장 부흥의 그 결과는 뭐냐면 회개합니다. 그리고 거룩입니다. 회개와 거룩. 이 두 가지가 부흥의 열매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외적인 걸 얘기하잖아요. 몇 명 왔어. 어느 교회도 보면은 몇 명 왔어를 계속 인터넷에 올리더라고요. 이번 주 10,000명 왔습니다. 지난주 12,000명 왔습니다. 나중에 보니 거기 있는 사람 보니까 온누리 교회, 사랑의 교회 다 이동한 사람들이에요. 수평이도 철새처럼. 부흥은요, 이 세상의 사람들이, 죄인들이 하나님께 고꾸라졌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보면 18세기 보면은 우리 조나단 에드워드 뉴 덴버스턴 교회를 담임했던 우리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분 있죠. 부흥을 이끌었던 주요. 거기 뉴 덴버스턴 교회는 근처만 가도 있잖아요. 부흥의 때예요. 1842년도인가 그 이후에 부흥이 일어났던 것 같은데, 사람이 그 하나님의 강력한 하나님 임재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냥 교회 몇백 미터 밑에서 고꾸라진 거. 회개하고.
근데 그 지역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뉴 댐프턴 지역을 통해 이게 번져가면서 미국 전역으로 부흥이 임했고요. 심지어는 거기 왔던 조지 필드가 거기 왔었거든요. 조지 필드가 그걸 보면서 영국에 가서 다시 부흥을 이끕니다. 그래서 1903년도 이반 로버츠에 대한 부흥이 1905년도 미국의 아주사거리 부흥이 됐고요. 그 부흥이 다시 인도의 부흥이 됐고요. 만주의 부흥이 일어났고요. 결국은 1907년도 우리나라의 1월 13일 날 우리 널다리 교회의 그 부흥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평양 대부흥 그래요. 리바이벌, 리바이벌, 영어로 리바이벌. 1907년도 리바이벌. 그래서 2007년도 100년 뒤에 리바이벌 어게인 이걸 운동이 있었지만 일어나지 않았죠. 조직은, 인간은 부흥을 이끌지 못합니다. 오직 회개와 진실한 기도와 절박한 기도, 그 기도만이 부흥을 이끌 수가 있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자녀를 위해 우시기 바라고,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 열린교회에 하나님 주신 부흥을 위해서 믿음의 기도, 그리고 그 다음에 절박한 기도, 그 다음에 어린아이 같은 순전한 기도, 간절한 기도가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위대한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능력들을 또 기도의 열매들을 주실 줄 믿습니다.